네, 안녕하세요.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 아, 허지웅 영화평론가와 그리고 진중권 교수가 요즘 인기죠. 영화 명량을 두고 설전을 벌였습니다. 어, 실제로 현피를 뜬 거는 아니고 이 SNS를 통해서 설전을 벌인 건데요. 진중권 교수가 먼저 트위터를 통해서 오늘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한다면 영화적으로 어떤 면이 뛰어난지만 말하면 된다. 그런데 이 보도에서 여러 가지 그 진중권 교수를 걸고 넘어졌나 봅니다. 하다못해 허지웅처럼 전쟁 장면을 한 시간 정도 끌고 갔다는 둥, 물론 자질을 의심케 하는 뻘소리였지만 그래도 최소한 근거는 제시하지 않나 이러면서 허지웅을 끌고 들어갔습니다. 가만히 있던 허지웅 씨도 깜짝 놀랐겠죠. 대응 사격에 바로 나섰습니다. 오늘 허지웅 씨도 바로 SNS를 통해서 명량의 전쟁 장면이 한 시간이라서 훌륭하다고 말한 적은 없다. 최소한 졸작이거나 수작이라거나 둘 중에 하나로 평가하기는 어려운 영화다라고 말한 적은 있다라고 대응 사격에 나섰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진중권 교수가 다시 미안하다고 사과를 급했습니다. 허지웅이 자세히 썼다는 글은 아직 못 봤다. 뉴스에서 이런 기사가 걸리길래 어이없어서 한 말이었다. 음, 물론 허지웅이 자세히 썼다는 글은 모르지만 자질 운운한 것은 내가 잘못했다, 사과한다라고 나섰습니다. 뭐 이렇게 에, 그 난데없이 허지웅 씨를 끌고 들어간 것에 대해서 급 사과한 것은 잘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 생각이 드는데요. 진중권 씨가 지난 육 일 영화 명량을 종, 졸작이라고 평가를 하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찬반 논란이 일면서 이번 일이 불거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졸작이다. 흥행은 영화 인기라기보다 이순신 장군의 인기라고 해야 될 듯이라는 글을 남기면서 이번 일이 커졌는데요. 허지웅도 이에 대해서 과거에 명량 전개가 부드럽지 않고 중반 이후 편집이 덜컥거린다. 하지만 후반에 시, 어, 천만 관객에 향한 그런 여러 가지 긴 길이의 회전 시퀀스를 아주 잘 이끌어간 것은 기록적인 영화다, 이런 평가를 했기 때문에 물론 진중권 교수가 허지웅 씨가 무조건 칭찬했다고 어그로를 끈 것은 잘못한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 형, 영화 명량은 역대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역대 최고 일 위 스코어를 기록하면서 현재 역대 최단 기간 백십만 관객을 기록을 했는데요. 한국 영화로서 이렇게 좋은 기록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은 물론 어, 좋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하지만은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명량의 개봉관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고 싶은 영화를 못 본다는 불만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정말 많던데요. 명량 말고는 볼 영화가 없더라고요. 명량 조금 다른 영화를 위해서 조금만 양보를 해준다면 그래도 평가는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